사 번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의 길이랑 비씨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고요. 각 A가 이분의 파이예요. 자, 그래서 점 B랑 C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짜리 원의 일부를 그려놨네요. 그런데 우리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보조선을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도 사분의 파이고 이 각의 크기도 사분의 파이겠죠. 그럼 우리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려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부채꼴이랑 여기 있는 이 부채꼴이랑 넓이를 구해서 삼각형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랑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 두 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만 빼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부채꼴의 넓이 구할게요. 부채꼴의 넓이는 이거 먼저 구한다고 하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기 때문에 오제곱 곱하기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부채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곱하기 두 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속에 있는 삼각형 넓이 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오라고 쓰면 되겠죠. 따라서 사분의 이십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파이 플러스 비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분의 이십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니까 이에이 플러스 비는 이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겠죠? 따라서 정답은 영입니다.